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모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당신의 내면 가장 깊숙한 곳까지 주님의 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마기도 결코 그곳까지는 아픔을 줄수 없습니다. 물론 죄나 사람 사이의 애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곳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베드로는 이때 비로소 내면의 가장 깊은 중심에서 자신이 예수님께 헌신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인내하며 반복해 물으시는 질문의 의미를 알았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시로라기만 한 거짓도 남아있지 않았고, 다시는 자신에게 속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열정적으로 말하거나 감상이나 과장을 드러낼 여유도 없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깨달았던 놀라운 계시의 순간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것 보세요, 저것 보세요라고 떠들썩하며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스스로 깊이 발견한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는 저 하늘에나 깊은 땅 속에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통찰하시는 뼈아픈 질문을 받기까지 그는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직 주님의 질문만이 언제나 내가 누구인지를 참으로 알게 해 줍니다. 베드로를 다루시는 예수님의 끈기와 직선적인 태도와 기술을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적절한 때가 오기 전까지 절대로 이 질문을 하지 않으십니다. 거의 드물게 아마도 한번 주님은 우리를 피할 수 없는 곳에 데리고 가셔서 꽤 뚫는 직선적인 질문으로 우리에게 고통을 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어떠한 고백보다 훨씬 더 깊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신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주님의 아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베드로와의 아침 초반 이후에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의 이 질문은 네가 나를 아가표하느냐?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말씀을 아, 나는 필오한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세 번째 주님의 그 질문에 결국 베드로는 주께서 나를 아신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울음을 터뜨리죠. 우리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는이 말씀 속에는 뼈저린 아픔의 메시지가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곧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참된 사랑, 진실된 사랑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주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그는 참되게 주님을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참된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주님을 세번 부인하는 그런 일을 만들어 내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질문 앞에 우리 자신은 얼마나 진실되고 참되게 주님을 사랑한지를 생각해야 될 것이고 주님에 대한 진정하고 참된 사랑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질문하신 이 질문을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해봅니다. 우리에게 물으시는 주님의 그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그 질문 앞에 주님 우리가 진실되게 답변하기를 소원합니다. 삼대게 마음을 다하여 주님의 마음을 시험케 하는 그런 참된 사랑을 주 앞에 올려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